세계 일 등 조선소입니다. 며칠 전 언론을 통해서도 보셨다시피 올해는 또 수주도 잘 되었습니다. 세계 수주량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현대중공업이 수주를 했다. 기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중공업 내에서 체불임금이 일어나고 있고 연일 노동자들이 임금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있다. 이 부분들이 이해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현대중공업 사내 하청이라고 불리는 하청업체는 잘 아시다시피 별다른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사람을 모아서 인력을 공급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임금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원청이 기성금이라는 이름으로 하청업체에 다 주지 않을 경우에는 하청업체 노동자들에게 고스란히 피해가 미칠 수밖에 없고 체불임금이 일어나거나 폐업을 하거나 부도를, 부도를 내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에 임금은 물론이고 퇴직금조차 받지 못하는 상태가 지속되고 있고 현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원청이 책임을 져야 된다. 임금 문제와 노동자들의 어떤 기본 권리에 대해서는 그 문제에 대해서 수없이 얘기를 해왔지만은 이것이 해결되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울산 시민들을 비롯해서 울산 동구 주민들 또 우리 노동자들 많은 사람들이 이 입법 청원을 하기 위해서 함께 나섰습니다. 길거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서 주셨고 또 응원도 해주셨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공동사용자 책임법을 반드시 입법 청원을 통해서 이 부분들을 바로잡겠다. 노동자 최소한의 기본 권리, 생활 임금을 보장받을 수 있는 어, 법을 제정하는 것은 국회가 해야 될 역할이자 기본 도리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그래서 어, 이 문제를 어, 같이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아픔을 안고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왔던 어, 사내 하청 지회에서 함께 오셨습니다. 모두 발언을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현대중공업 사내 하청지회 지회장을 맡고 있고 현대중공업에서 배를 만드는 하청 노동자이기도 합니다. 어, 현대중공업에는 어, 이백 개가 넘는 하청업체가 있습니다. 하청업체는 어, 말이 제조업이지 모든 생산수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 뭐 배를 만드는데 뭐 공구라든지 용접기라든지 뭐 안전화, 작업복까지도 현장 통제까지도 원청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 하청 노동자가 일을 하다가 죽어도 원청은 벌금 오백만 원도 안 되는 아주 솜방망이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어, 노조 활동 방해한 원청을 상대로 원청 사용자가 책임을 지라는 대법원 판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청 노동자들은 임금 체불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하청 노동자가 더 이상 죽지 않고 임금 체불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빠르게 공동사용자 책임법 법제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와 국회는 어, 공동사용자 책임법을 빠른 시일 내에 법제화시킬 수 있도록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울산 동구에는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조선산업의 중심 도시이기도 하고 조선산업이 있는 곳이 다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된 구조조정이 이천십오 년, 어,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십구 년, 오 년에 걸쳐서 삼만 사천 명이 넘는 사람이 일자리를 잃기도 하고 또, 어, 퇴직금을 받지 못하고 사 대 보험에서 제외되는 상황까지 발생되고 있고 여전히 어쨌든 간에 그런, 어, 안전한 일터에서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 년 동안에, 어, 동구에 있는, 어, 신용불량자 현황을 금융위원회에 받아봐도 천 명 이상이 늘어났습니다. 이 천 명 이상이 늘어났다는 것은 삼 인 가족을 기준으로 한다 하더라도 삼천 명에서 사천 명 이런 어떤 숫자에 이르는 사람들이 신용불량에 이를 정도로 어려워져 있고, 이런 상황에서 어떠한 제도적 장치도 안전장치도 노동자들에게는 보장받고 있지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육 년 어려운 시기를 넘을 때 잘 아시다시피 십일조에 관한 돈을 조선산업을 살리겠다고 투입을 했지만 우리 노동자들에게 돌아온 것은 임금 체불과 해고라는 통보만을 받았을 뿐입니다. 지금이라도 기업과 노동자 모든 국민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찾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 하청 노동자들 살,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공동사용자 책임법을 지-, 어, 발의한 부분은 거기에 기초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어, 나눠주신, 어, 이물로 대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